소개팅녀가 먼저 밥값을 결제해 김승수가 당황했다. 소개팅녀는 다음에 밥을 사달라며 다음 만남을 기대하게 했다. 십일월 이십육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오십삼 세 배우 김승수는 십사 세 연하 아이티 기업에 재직 중인 소개팅녀와 만났다. 주선자 김종민은 김승수에게 평생의 연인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에게 있어 이상형으로 여겨졌던 사람이 눈앞에 나타난다거나 그 사람에 대한 애정이 점점 깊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적힌 오늘의 애정운 결과를 보내 기대감을 더했다. 김승수는 선물할 꽃을 사서 소개팅녀를 픽업하러 갔고 신동엽과 서장훈이 인상이 너무 좋다. 단아하고 밝으시고 미인이라며 감탄했다. 소개팅녀가 아이티 기업 인공지능 회사에 다니고 있다. 고 밝히자 김승수는 저 인공지능 좋아하는데 라며 공감대를 형성했다. 김승수는 레스토랑도 사전답사를 다녀간 상태로 능숙하게 소개팅을 이끌면서도 열네 살 나이 차이에 삼촌을 먼저 언급해보는 이들을 조마조마하게 만들었다. 오히려 소개팅녀가 오빠라고 말하고 과거 친구에게서 김승수의 사인을 전해받고 좋아했다며 팬이라고 밝혀 핑크빛 분위기를 조성했다. 서장훈은 이건 좋은 시그널 아니냐. 팬이었다면 호감이 있는 거니까. 마음에 안 들면 사인 받은 적이 있어도 죽어도 이야기 안 한다고 받고 소개팅녀는 그 당시의 배역이나 이런 것들도 항상 젠틀하고 예의 바른 모습으로 나와 좋아했다. 제가 니트 잘 어울리는 사람을 좋아한다. 그런 편안한 이미지를 갖고 계셔서 라며 호감을 드러냈다. 김승수는 주량을 묻는 질문에 대여섯 병이라고 답해 또 분위기를 깼고 서장훈이 적당히 먹는다고 말해라. 왜 이러는 거냐? 아까부터 삼촌이라고 하고 첫 잔은 원샷이라고 하고 소주 대여섯 병 깐다고 하면 누가 좋아하냐며 답답해했다. 하지만 김승수도 소개팅녀가 니트가 잘 어울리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말에 화장실에 가는 척 차에 있던 여벌 니트로 갈아입고 나오며 제대로 호감을 드러냈다. 동시에 김승수는 한동안 열 살이 limit였다. 사십 대 중반까지라고 말실수를 하는가 하면 자식을 네 명 정도 낳고 싶었다는 소개팅녀에게 정자난자 은행을 언급 긴장감을 이어갔다. 그러다 김승수는 카드점으로 간단한 마술을 선보이며 시선을 빼앗고 원하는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다고 축복하거나 처음 봤을 때부터 사실은 한국 사람 같지 않은 생각이 들었다. 혼혈 아니냐. 한국하고 천국하고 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했다.
레스토랑 영업 종료 시간이 다가오자 김승수가 계산을 하려 했지만 이미 소개팅녀가 계산을 한 뒤 김승수가 당황하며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니 나가서 취소를 하자고 재결제를 유도하자 소개팅녀는 오빠가 다음에 사면 되죠라며 자연스럽게 다음 만남을 언급했다. 두 사람의 소개팅이 다음 만남으로 핑크빛 결실로 이어질지 관심을 모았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